성탄의 두 주제, 이 말씀 가지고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뭐 잘 아시다시피 지상에 있는 온 교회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탄생하시는 날을 기리는 성탄절이에요. 자, 성탄절을 우리는 크리스마스라고 합니다. 크리스마스. 자, 이 크리스마스는 크라이스트, 그리스도, 그 다음에 매스, 이건 이제 미사 또는 경배 또는 예배 이런 의미가 되는데 이거를 합한 단어예요. 그러니까 쉽게 풀이하자면 그리스도의 탄생을 즐겁게 경배하는 날, 이게 크리스마스예요. 결국 크리스마스는 우리 구세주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고 경배하는 날이에요. 주인공이 예수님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 외에 다른 것이 포함될 수 없는 날입니다. 아울러서 여러분도 뭐 잘 아시다시피 십이월 이십오일이 뭐 실제로 예수님이 탄생한 날이냐, 그렇지 않지 않냐, 뭐 말도 많고 탈도 많죠. 사실 다 이게 하나님의 특별한 섭리인데 날짜가 언제냐, 새벽에 태어났냐, 밤중에 한밤중에 태어났냐, 이게 여러분 중요한 게 아닙니다. 우리 모든 죄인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우리 모든 죄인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이 땅에 직접 오셨다 라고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거예요. 이 중요한 의미에 집중하시고 주님의 탄생을 귀한 예배로 축하하고 영광 돌려드리는 귀한 시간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은혜로 충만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이제 예수님의 탄생에 있어서 주제 두 가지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의 탄생, 첫째로 하나님의 자기 비하의 모습이에요. 자기 비하. 자기 비하라는 말 여러분 잘 아실 거예요. Self-abasement. Self-abasement. 하나님이 스스로 낮아지셨다. 하나님이 스스로 낮아지셨다. 이런 뜻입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어느 정도로 낮아졌느냐? 자, 일 절부터 볼게요. 그때 가이사 아구스도가 영을 내려 천하로 다 호적하라 하였으니. 자, 가이사 아구스도, 로마 제국의 제일 대 황제죠. 옥타비아누스. 옥타비아누스 통치 기간에 우리 예수님이 태어나셨어요. 자, 이때 호적 나오는데 호적. 세금을 거두려는 목적으로 인한 그 인구조사 때문에 실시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삼 절을 보니까 모든 사람들이 호적하기 위해서 자기 고향으로 내려가야만 됩니다. 자, 이 호적하는 거는요, 강제성을 띠고 있는 거예요. 나라에서 국가적으로 강제성을 띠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누구나 예외 없이 황제 명령에, 황제 명령에 복종해야만 했습니다. 자, 이런 상태에서 사 절과 오 절 보니까요.
요셉도 다윗의 집 족속이므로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서 유대를 향하여 베들레헴이라 하는 다윗의 동네로 그 약혼한 마리아와 함께 호적하러 올라가니 마리아가 이미 잉태하였더라. 로마 황제의 강압적인 명령에 따라서 요셉과 마리아도 순종할 수밖에 없죠. 자, 나사렛, 여러 번 말씀드립니다. 북부 갈릴리 지방의 작은 마을입니다. 그리고 베들레헴, 이 베들레헴은 남쪽이죠. 유다 지방에 있는 또 작은 마을입니다. 이 두 지역 간의 거리가 얼마냐? 백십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굉장히 먼 거리예요. 하지만 로마 정부의 명령은 누구에게나 예외가 없죠. 만삭이 돼 있어도. 마리아가 만삭이 돼가지고 지금 애를 낳아야 될 판인데도 불구하고 그 명령에 복종해야 되는 거예요. 자, 그렇게 돼서 예수님이 나사렛에서 태어나는 게 아니고 베들레헴에게서 예, 태어날 수밖에 없게 된 거예요. 자, 근데 이것도 특별한 하나님의 섭리잖아요. 자, 하나님이 선지자 미가를 통해서 언약하신 말씀, 예언하신 말씀 그대로 지금 이루어지는 거예요. 미가서 오 장 이 절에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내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의 영원에 있느니라. 여러분, 예수님 만왕의 왕이십니다. 만왕의 왕이세요. 근데 보면 세상의 왕인 로마 황제의 명령에 움직여서 베들레헴에서 태어나는 그런 낮은 모습이에요. 낮은 모습, 자기 비하의 모습이에요. 베들레헴, 인구가 현재 칠만 한 오천 명 정도 된다고 하니까 칠만 오천 명. 우리 수원에 비하면 칠만 오천 명. 정말 작은 소도시잖아요. 베들레헴시에 있는 예수 탄생 기념교회, 예수님이 태어나신 곳을 딱 가보면 거기 지하입니다. 낮은 곳에 오셨다고. 무엇보다도 인류 구원의 사역을 하신 예수님의 모습을 보면 높은 곳에서 오셔서 어디서 시작하셨냐? 낮은 곳에서 시작하셨어요. 죄인들, 매국노라고 불렸던 세리, 지옥의 땔감이나 땔감으로나 쓰여야지 라고 했던 예, 이방인들, 전혀 인간 취급받지도 못했던 창녀들, 병자들, 이런 자들에게 예수님이 먼저 가셨다는 사실이에요. 역시 어떻습니까? 낮은 자에게, 낮은 곳으로 예수님이 가시는 거예요. 여러분, 죄인들이 들끓는 이 역사의 현장에, 죄가 만연되어 있는 이 역사의 현장에 예수님이 직접 들어오셔서 낮은 곳에서 우리를 구원하신 그 모습을 바라보면서 우리의 모습이 어떤가?
우리의 모습이 어떤가 한번 바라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정말 예수님 앞에서 낮아지려고 하는 걸까요? 우리는 정말 예수님 앞에서 겸손하려고 늘 나 자신을 쳐서 복종하고 겸손하게 되기 위해서 추스리고 있는지, 혹시나 여러분 그 반대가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자꾸 나를 좀 알아줬으면 좋겠고, 내가 좀 인정받았으면 좋겠고, 내가 좀 높아졌으면 좋겠다, 내가 좀 알려졌으면 좋겠다. 어떤 분의 글에 이런 글이 있더라고요. 보니까요. 주님은 높은 곳에 계시지 않는다. 주님은 죄인들과 아파하는 사람들과 그리고 고통받고 외로워하는 낮은 곳에 계신다. 주님을 바로 바라볼 줄 알아야 한다. 이번에 십이월 이일입니다. 십이월 이일 국민일보 더 미션 란에 보면 이런 기사가 났어요. 예수가 자란 나사렛 지하 동굴을 가다. 예수님이 자라신 예수님이 자라신 나사렛 지하 동굴을 가다라는 제목의 기사입니다. 예수님이 요셉과 마리아와 함께 유소년기, 유소년기를 보냈던 곳으로 거기에 탐방한 기사였어요. 자, 이 지역은 카톨릭이 지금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카톨릭이 삼십 년 동안에 개방을 안 해줬어요. 그런데 이번에 특별하게 성지순례자들에게 개방을 해줬다 그래요. 자, 예수님이 사셨던 집 지하입니다. 동굴이고요. 그리고요, 넓이가 얼마나 됐을까요? 넓이가 열 평 남짓 한답니다. 열 평. 그곳에서 우리 예수님이 사셨다고. 그리고 한 가지 더. 천장 한쪽으로 깊이 올라간 오 미터 높이에 당시 지상으로 연결되었을 것으로 보이는 구멍이 하나 보였어요. 구멍. 이게 어떤 용도였을까요? 성지 순례 전문가 이강근 박사님이 이렇게 설명했더라고. 지상으로 연결되는 이 구멍을 통해서 빗물을 받아들인 뒤에 동굴 바닥에 물 저장고에 보관했다가 마실 물로 사용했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예수님이요, 물도 부족해가지고 빗물 받아서 낮은 곳에서 받아 먹고 사셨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얼마나 가난하게 살았고 예수님이 얼마나 낮은 곳에서 살았는가, 이거 충분히 가늠해 볼 수 있는 대목입니다. 이에 대해서 함께 그 동행했던, 함께 그 성지 순례에 동행했던 우리나라 대형 교회를 섬기는 모 목사님, 이름만 대면 알 수 있는 목사님이에요. 그분이 이렇게 고백을 했더라고.
예수님이 이렇게 낮은 곳에 사셨다는 것이 마음 아픕니다. 이와 관련하여 한국교회는 너무 부자고, 한국교회는 너무 부자고 나부터 너무 많은 것을 가진 것은 아닌지 반성됩니다. 한국교회가 더 낮아지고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성탄절을 맞이해서 이 첫 번째 주제예요. 하나님의 자기 비하. 이 땅에 낮은 곳에 오셔서 낮은 자들에게 먼저 찾아가시고 그들의 영혼을 만져주시고 구원해 주신 주님을 우리가 본받아서 주님의 낮아짐이 우리의 낮아짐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낮아질 때 예수가 보입니다. 낮아질 때 은혜가 임한다고요. 여러분, 어느 곳에 가든지 낮아지십시오. 예수 그리스도로 낮아질 때 그곳에서 예수님의 영광이 함께 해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믿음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주제입니다. 자, 예수님의 놀라운 사랑이에요. 두 번째 주제. 근데 특별히 예수님이 어떤 모습으로 우리를 사랑해 주셨냐? 하나님의 모습이 아니에요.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해 주셨는데 하나님의 모습으로 사랑해 주신 게 아니고 종의 모습으로. 어마어마한 거예요. 종의 모습으로 우리를 사랑해 주셨다 이 말입니다. 그 당시로 한번 다시 돌아가 봅시다. 육 절 칠 절 보면 거기 있을 그때에 해산할 날이 차서 첫 아들을 낳아 강보로 싸서 구유에 누였으니 이는 여관에 있을 곳이 없음이로라. 여관에도 여관도 없었어요. 하나님이 이 땅에 사람이 되어서 오셨는데 가만히 보니까 어때요? 부모의 도움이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어린 아기의 모습으로, 그런 모습으로 오셨다 이 말입니다. 그리고요, 말이나 소먹이를 주는 구유, 이 말먹이통 아닙니까? 이게 나무로 된 걸로 아는데 나무가 아닙니다. 실제로 가보면 돌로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이 차디찬, 차디찬 곳에 거기서 누워야만 했습니다. 그리고 그 당시에 입을 옷이 있느냐? 입을 옷도 없었습니다. 강보에 쌓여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최후에 예수님이 십자가 지실 때는 어떻게 됐습니까? 십자가 지실 때 옷이 전부 다 다 벗기고 죄인의 몸으로, 죄인의 몸으로 돌아가셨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빌립보서 이 장 육 절에서 팔 절 말씀 잘 아시죠? 빌립보서 이 장 육 절에서 팔 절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아멘. 보니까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하나님이 스스로 다 내려놓으셨어요. 하나님이 스스로 다 내려놓으시고 종의 모습으로, 특별히 오늘 보니까요, 아기, 어린 아기로, 그 다음에 누추한 곳에 또 누우시기를 마다하지 아니하시고 옷도 없이 강보에 싸였고 마침내 종의 모습으로 우리의 모든 죄를 위해서 온갖 수치와 멸시와 침뱉음까지 다 받으셨어요. 그래서 어느 누구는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런 모습을 가리켜서 이것이야말로 하나님의 사랑을 명백하게 보여주시는 사건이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세상에 어느 누가 이렇게 우리 영혼을 구원을 위해서 이렇게 자기의 온갖 수치까지 다 드러내오시면서 우리를 사랑해 주실 수 있는가 하는 거예요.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이게 여러분 우리 예수님의 사랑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날마다 우리가 십삼 절과 십사 절, 십삼 절과 십사 절 말씀처럼 주님을 찬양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읽겠습니다. 시작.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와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아멘. 여러분, 무엇보다도 성탄절을 맞이해서 오늘 주제 말씀 두 가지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특별히 우리 예수님만이 우리 예수님만이 우리 모든 인생들의 소망이다라는 것을 널리 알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 간절합니다. 이번에 말씀 준비하면서 참 은혜로운 글과 은혜로운 동영상에 있어서 소개하면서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 바이올린을 보면요, 이 바이올린을 보면 네 개의 줄로 되어 있습니다. 맨 오른쪽 줄이 E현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A, 그 다음에 D, 그 다음에 제일 낮은 소리 내는 거 있잖아요. 낮은 음 소리 내는 거를 G현이다 이렇게 합니다. G. 자, 이 바이올린과 관련해서 니콜로 파가니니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니콜로 파가니니. 이 사람은 이태리가 낳은 천재적인 바이올린 연주자입니다. 자, 어느 날 음악 애호가들이 모인 연주회장에서 연주회를 가집니다. 근데 불행하게도 연주 도중에 줄이 하나 끊어져 버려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파가니니는 아랑곳하지 않고 남은 세 줄을 가지고 계속 연주를 해나갑니다. 근데 조금 가니까 또 한 줄이 끊어져요. 그리고 또 조금 있다가 한 줄이 끊어집니다. 이제 줄이 몇 개 남았습니까? 하나 남았어요. 청중들이요, 대단히 유감스러워하고 당혹해하면서 오늘 이 연주야말로 파가니니에게 최악의 불행한 연주가 될 것이다, 근데요, 파가니니는 청중들을 바라보고 잠시 연주를 멈추더니만 그 남은 한 줄이 있잖아요. 그 남은 한 줄을 가지고 완벽한 곡을 연주해냅니다. 자, 그게 바로 G선상의 아리아라는 곡이에요. 요한 세바스찬 바하라는 분이 예, 작곡한 건데, 자, 말 나왔으니까 한번 우리 보겠는데, 그 유명한 정경화 정명훈, 정경화 정명훈 협주 곡으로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러분, 제가 좀 이 말씀을 좀 드리고 마치도록 하겠는데, 내 인생의 어느 때에, 내 인생의 어느 때에 내가 그토록 의지했던 줄이 끊어져 나갈 때가 있습니다. 물질의 줄이 끊어져 나가고, 건강의 줄이 끊어져 나가고, 명예의 줄이 끊어져 나가고, 가정의 줄, 사랑의 줄, 내가 가지고 있는, 내가 의지할 수 있었던 모든 줄들이 끊어지고, 가장 낮은 G현만 남아있을 수가 있어요. 그러나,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G선상의 아리아와 같은 아름다운 음악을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서 G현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줄이 있는 한은, 우리에게 예수님의 줄이 있는 한은 우리는 언제나 소망 중에 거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영원하신 소망의 주님을 붙잡고 우리 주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믿음의 경주 잘 감당하는 우리 수원소망교회 성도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주님, 예수님의 탄생을 바라보며 두 가지 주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예수님의 놀라운 자기 비하와 사랑의 모습이었습니다. 무엇보다도 우리 주님의 이 놀라운 모습을 바라보며 우리 인생에 있어서 그 어떤 줄이 끊어지더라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의 줄에서 끊어지지 않는 줄로 믿사오니 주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믿음의 경주 잘 감당하도록 주님의 성령으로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복을 내려 주옵소서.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믿음대로 될지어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다 같이 일어나셔서 찬송가 백십오 장. 기쁘다 구주 오셨네 만백성 맞으라 온 교회여 다 일어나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 찬양하여라. 구세주 탄생했으니 다 찬양하여라. 이 세상에 만물들아 다 화답하여라 다 화답하여라 다 화답 화답하여라. 온 세상 죄를 사려 주 예수 오셨네. 죄와 슬픔 몰아내고 다 구원하시네 다 구원하시네 다 구원 구원하시네. 은혜와 진리 되신 주 다 주관하시니 만국 백성 구주 앞에 다 경배하여라 다 경배하여라 다 경배 경배하여라.